어우, 며칠 동안 굶었더니 너무 배가 고파. 어, 어디 먹을 거 없나? 어, 저쪽에 뭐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가보자.
Go, go, go!
저 위쪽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얘들아, 나도 사탕 좀만 주면 안 될까? 어, 처음 보는 오빠야 같은데 미안하지만 우리 먹을 거밖에 없대. 우리도 이거 현우가 하나씩밖에 안 줬단 말이야.
어? 나도 하나밖에 없는데? 많이 먹고 싶니?
어, 며칠을 굶은지 모르겠어. 너무 배가 고파.
그러면 이거라도 먹어.
정말 주는 거야? 어, 이제 살 것 같네. 정말 고마워.
Thank you.
대신에 내가 선물 하나 줄게. 깨게게. 새로 나온 퇴마전설 카드다.
와, 정말 재밌겠는데? 한번 까볼까요? 기완도 고고!
우와, 착한 일을 했더니 도깨비가 선물 줬어요?
네.
우와.
당신은 누구?
나?
안녕 얘들아. 괴담 카페 운영자
김현우.
김현우였어?
현우야.
네.
품바 아니에요, 품바? 각설이 같은데?
아니에요.
각설이 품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김, 김현우였어? 어, 김현우였구나. 김현우씨, 우리 한번 카드 까볼까요?
네.
과연 뭐가 나올까?
오! 인큐버스 박쥐!
우와, 새로운 카드다. 인큐버스 박쥐?
좋아 좋아, 더 신나게.
와, 새로운 카드인데 이거?
뭐야, 이거. 우와!
공부 잘하는 부적인가봐.
<laughs> 야, 신비.
<laughs> 우와, 신비도 새로운 카드인데?
자!
어? 이것도 새로운 카드 아니에요?
맞아요.
우와, 새로운 카드 진짜 많은데? 얍.
신비.
오! 신비 레어 카드 같아. 오, 신비 레어 카드 같아.
도깨비 신비님의
멋있다. 신비가 어... 도깨비 탈을 쓰고 있는 거예요. 얍!
망고야.
망고가 있는 거. 얍! 뭐야 이것도 새로운 건데?
레기로스가 쓰는 거예요.
얍!
입질쟁이.
입질쟁이 마지막! 얍!
아기.
배고픈 귀신이야.
이게 뭐야?
도안이를 만나러 갈 수 있도록 날 예쁘게 꾸며줄래?
어, 유아! 이거 도안 여자친구인데? 도안이 도안이 유아를 구하려고 신비아파트에 저주를 건 거였어.
좋은 향기가 나. 반짝반짝거려. 나 너무 예쁜데?
이 카드는 도안한테 주면은 도안이 항복할 것 같아요.
아름다워.
<laughs>
고마워. 난 이제 도안이를 만나러 떠날게.
엑시. 저주의 반지. 풀어. 이야 벨라. 엑스 변전.
과연 또 새로운 거 나올까? 어!
제 게임 방송을 보러 오셨군요.
디제이 나연! 오, 또 새로운 거다. 디제이 나연. 아마도 레어 카드 같은데요? 오. 다음에 옆!
시도스.
시두스!
시도스 X 버전.
또 옆! 저주석탑! 강림 엄마. 야!
바퀴.
각기! 오! 새 카드 진짜 많아요.
금돼지.
어, 금돼지 레어 카드예요?
범육의 포식자 금돼지.
오, 레어 카드 대박. 금돼지.
<laughs>
두두리가 밥을 많이 먹는 것 같지?
이야, 유심히 공부 잘하는 부자.
또 나왔어?
이지쟁이.
오, 입실쟁이 새건데?
금돼지.
뭐야, 똥 쌌어! 똥 쌌어, 뭐야 이게! 예? 거울? 뭐야, 풍선이래 이게. 이게 무슨 풍선이야, 거울이지. 반짝반짝 예쁘다 근데.
헬로.
헤론. 핵인싸부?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인싸가 된대요. 부두리. 어, 귀여운데? 강림아, 나랑 사귀면 안 될까? 하고 누나한테 약 올리는 거 봐. 똥 싸 또, 으.
도와줘요.
근데 김현우 카드가 안 나올까? 김현우님.
하이.
귀신 소환!
어, 구하리 새로운 카드야. 엄청 귀여운데?
귀신 승천!
피.
가독신이.
귀신
조별반지.
반지.
승천시켰으니까 소원 빌어도 되지? 나
준비.
신비.
어? 우사초 고스트스쿨.
피피 제왕의 귀환 무사첩입니다.
고스트스쿨.
오, 양괭이 레어카드예요. 오, 예. 양괭이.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좋아, 좋아.
어!
더 신나게!
잡다.
찾았나?
음, 신발 찾고 다니네.
응.
신발 좀 사줘라.
<laughs> 여이.
얍! 야임. 얍!
<laughs> 공부 잘하는 보자.
왜 이렇게 공부를 잘하게 하는 부적이 이렇게 많아요? 공부 엄청 잘하겠는데 우리?
Oh yeah!
유화. 뭐야 이거? 처녀귀신.
이거.
어, 이건 레어카드야.
너는 내가 아직도 가은이라 보이니?
이건 레어카드. 내가 아직도 강이래 보이니?
<laughs>
보석 목걸이.
우와.
양갱이. 야! 어! 빙의된 스마트폰.
이들아?
반짝반짝 예쁜 카드예요.
이들아.
이드라가 나올 것 같았는데 왠지.
이들아,
반짝반짝 예쁘다.
이들아.
이드라 나와라!
셋이라고!
야!
배터토소. 미!
또 나왔어. 장도환. 안녕 도환이야. 우리 유아 봤어?
No!
양갱이.
우와.
유아 레어카드 또 나왔네?
저것이.
어? 송각시? 일반 카드야.
불사부.
핵인사부?
너네.
꼬마야, 나랑 같이 갈까?
너네. 고스트.
사악한 신사 슬렌더맨이
숫자.
우사차. 진명 레어카드. 오!
진명 공격!
소리
코레아야? 어떻게 알았어?
반짝이는 거 보였잖아.
움직여라, 검은
그래?
레고가 아니야.
원혼들.
그래?
으아!
얍!
우와.
유아임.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야, 뭐야? 주세요.
하는 거야?
응. 뭐야, 부적이 막 날라가! 지우 공부 잘하게 하고 싶은가 봐.
응. <laughs>
김현우 나왔다. 닮았어요?
Oh no!
야, 입사체.
영혼이 없는 그 전사 각기.
어, 이것도 레어 카드 같은데? 오, 레어. 레어 진짜 많이 나왔다. 여러분, 이번에 나왔던 신제품은 좀 살만한데요? 옛날 카드들은 다 똑같이 나왔는데 이거는 새로운 게 많이 나와요.
네오게더 시루스.
시두스.
보석의 목걸이.
이것도 많이 나온다.
응?
마네킹 각기 춤추고 있어.
사카신사 슬렌더맨.
슬렌더맨. 어, 신비 나왔던 거. 왕부야. 핵인싸 이렇게 많이 나와. 지수, 얘 또 누구야? 으, 구하리 짜증나. 리온을 좋아하는 친구래. 야, 금돼지 또 나왔어.
근데 네비로스 뒷모습
네비로스. 뒷모습? 레어카드 같은데? 오, 레어카드 진짜 많다, 오늘.
좋아, 좋아. 생각해.
손각시.
네비로스 턱상 설아
또 나왔어. 설아도 또 나왔어.
각기
각기도 또 나왔어. 다음. 얍. 오, 금돼지 레어카드 또 나왔다.
금돈이 나오고 있어 머리에서.
돈 나와? 부럽다, 부러워. 야, 망부야. 얍. 이건 뭐야? 슬렌더 시드.
슬렌더 시대가 뭐야?
아, 슬렌더맨 아리야. 엄마. 입술쟁이.
받아라.
우사첩. 오, 멋진데?
뱀의 이빨!
슈퍼 레어인가? 진짜 멋지다, 이거.
내 뱀들의 공격 맛이 어떠냐?
와. 인서트.
망구야. 슬렌더 시드. 펜스하우스 아줌마.
어, 이거 뭐야? 바알제부에 나왔던 아줌마네?
응. 사카니스 슬렌더맨. <laughs>
야, 각기 레어카드.
내가 나왔던 거다.
아까 나왔던 거지? 시두스. 저주의 반지. 구인의? 추생에 나왔던 앤가봐. 슬렌더맨. 우와! 슈퍼 레어 같아 왠지 이거. 진짜 멋있다.
나는 가은의 기사 이안.
그래서
아, 울트라 레어야?
받아라!
우와, 진짜 멋있다. 우후. 뱀파이어 왕. 뱀파이어의 왕 이안.
뱀파이어 왕의 힘!
왜 손으로 쫙 하니까 불빛이 뻥뻥뻥 나고 있어요.
인형술사가 만들었던 거.
춤추는 인형. 엄마.
설아! 슬렌더맨.
슬렌더맨. 인큐버스 레어카드. 오. 아저씨가 춤추는 것 같아.
좋아, 좋아. 더 신나게.
도둑신이. 석탑. 천억이신. 사첩.
자, 레어카드 한번 세볼까? 새로 나온 거?
네.
하나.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와, 중복카드 빼고 열다섯 개가 새로운 레어카드야. 오, 대박.
십오.
십오 개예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품바, 품바? 품바 맞네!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빠이빠이.